세상을 살다 보면 너무나 잔인한 사람이 많아. 너무나 잔인한 사람이 너무 많아. 마음을 달래고 살아가는데 여자란 것이 너무 달라. 알 수 없는 그녀의 마음 어떻게 사랑할 수 있나. 해가 지면 떠나갔다가 새벽 이슬 맞으며 돌아오는데 너무나 잔인하잖아. 이럴 수 있을까? 이럴 수 있을까? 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일까? 떠나가면 오질 말아야지, 오질 말아야지. 하루살이 인생인가. 나의 마음 너무나 아파. 다시는 만나지 말고 살았으면 너무나 좋은 것을. 사랑한다는 그 말을 던지고 밤에 떠난 여자, 사랑한다는 그 말을 남기고 아침에 돌아오는 여자. 세상이 슬퍼, 너무도 슬퍼. 왜 이렇게 살아갈까?
알 수 없는 그 여자의 마음이 너무 무서워. 사랑이란 그 말 속에 무엇이 숨겨 있을까? 세상 방랑 무슨 세상 그렇게 살아가는 것일까? 알 수 없는, 알 수 없는 그 여자의 마음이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너무나 잔인한 여자의 마음. 살다 살다 이런 세상을 경험할 수 있겠는가. 여자란 것이 그 한마디 튕기고 사랑한다는 그 한마디 입술로 튕기고 나가. 사랑이 무엇이길래 이렇게 속고 살아갈까. 남자와 여자 달라도 달라, 너무나 달라. 어떻게 살아야 할까. 오늘 밤이면 떠나야 하는 여자, 해가 뜨면은 돌아오지 못하게 만들어 가야지. 사랑한다는 말에 취해 살아가기엔 너무 슬프잖아. 너무나 슬프잖아. 너의 생각 남기지 말고 너의 냄새 풍기지 말고 모든 것 가지고 떠나세요. 이제 다시는 속지를 말자. 떠나야 할 그 사람 생각을 생각을 하지 마라. 그렇게 너를 달래며 살아가야지. 바보인가? 너무나 고통스러운 삶을 왜 그렇게 살아? 또 다시 오지 않을 세상을 한 번 왔다 가는 세상을 그렇게 바보처럼 살고 있는 것인가? 사랑이란 그런 것은 잠시 왔다 떠나버린 그런 사랑 말고 진짜 여자를 만나봐 달래주고 힘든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서로의 마음을 달래는 그런 사랑 찾아봐. 세상은 넓잖아. 여자도 많이 있잖아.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아봐. 열심히 살다 보면 그 언젠간 너에게 필요한 그런 사람도 많아. 고르고 골라 고르고 골라 그렇게 골라본들 다 소용이 없어요. 너와 함께 살아가는 마음, 그거 하나면 되지 않겠나. 그런 사람 찾아가야지, 찾아봐야지. 세상은 넓잖아. 그렇게 찾아가야지. 세상 삶이라는 게 그래 그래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